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 어, 한 구독자분이 질문이 있는데 이게 내용이 길어서 어, 좀 나눠서 영상 여러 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앞에 첫 문장만 읽어드려 볼게요. 자, 미국인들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미국의 유명한 정치인이나 기업인들 중에는 자신이 개신교인이나 카톨릭이라면서 반기독교적인 문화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자, 일단은 여기서 컷해 볼게요. 자, 어, 오늘은 아마 그 얘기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신교와 카톨릭, 개신교와 카톨릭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신교와 카톨릭의 어, 차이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사실 어, 뭐랄까 인문학적으로, 통계적으로 뭐 어, 기독교인 인구수 이렇게 통계를 할 때 이게 통계학자들이나 어, 이게 아주 정치 인문학적으로 이게 종교를 카운트하고 싶을 때 이제 기독교인 인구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뭐 국, 뭐 인터넷 검색해 보면 뭐 예를 들면 대한민국의 기독교 인구, 뭐 미국의 기독교 인구, 유럽의 기독교 인구, 아시아의 기독교 인구 막 이렇게 통계 낼 때 기독교라는 용어를 쓰잖아요. 근데 기독교라고 얘기할 때 그 통계학자들이나 뭐 인류학자들이나 뭐 이런 인문학 쪽에 계신 분들이 종교를 잘 몰라요. 그래서 기독교를 카운트할 때, 즉 Christianity를 카운트할, 카운트할 때 이 캐톨릭이랑 개신교, Protestant를 어, 같은 Christianity로 놓거든요. 근데 이건 종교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카톨릭, 즉 Roman Catholic이랑 개신교, 즉 프로테스탄트, 프로테스탄트는 전혀 다른 종교입니다. 전혀 다른 종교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도 가끔 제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이렇게 어 뭐 신앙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성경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이 댓글 다시는 구독자분 중에 어, 아 저도 기독교인이에요 하면서 아 하면서 막 이렇게 같은 기독교인이라면서 되게 반가워하시는 거예요. 근데 댓글을 몇 번 주고받아 보면은 카톨릭 신자들입니다. 근데 카톨릭이랑 개신교랑은 전혀 다른 종교예요. 같은 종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슬람이랑 기독교랑 다른 종교잖아요. 그쵸? 그리고 불교랑 기독교랑 다른 종교잖아요. 그쵸? 다른 종교예요. 다른 종교. 아시겠죠? 하지만 그 뿌리가, 뿌리가 한 뿌리라서 사람들이 이제 혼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슬람교도 기독교도 유대교도 사실 한 뿌리에서 나온 거 아시죠? 네, 한 뿌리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제 서로 다른 어, 생각들을 가지게 되면서 서로 다른 경전을 가지게 되면서 흩어진 거예요. 그래서 같은 종교가 아닙니다. 그렇죠? 이슬람교, 유대교, 기독교는 같은 종교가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어, Christianity도 갈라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신교가 어, 카톨릭에서 갈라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종교입니다. 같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구분해서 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신교다, 나는 카톨릭이다, 이렇게 어, 분리해서 말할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왜 종교가 갈라져 나갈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아시겠죠? 자, 왜? 자, 그 이유는 구원의 문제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구원. 구원이 뭐냐면 어, 죽어서 천국 가는 거. 그게 구원이잖아요. 사실 구원은 그렇게 생각하면 좀 사실, 사실 좁은 의미고, 넓은 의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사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뜻에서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셔서 천국에 가는 문을 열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어, 천국에 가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 문제냐면 어, 구원에 이른다는 거는 결국에 우리가 우리가 이, 이 땅에서 살면서 뭐 한 백 년도 못 살잖아요. 응애하고 태어나서 늙어서 죽을 때까지 한 백, 물론 백 살 넘게 사는 사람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백 년을 못 살아요. 그 백 년 살고 죽는 거예요. 그럼 무신론자의 관점으로 보면은 이 땅에 태어나서 백 년 살고 죽는 거예요. 그리고 육신은 썩어 없어지잖아요. 분해돼서. 그러니까 끝인 거예요. 그게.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무신론자들이잖아요.
근데 기독교의 개념은, 물론 기독교 이외의 다른 종교는 죽은 후에 윤회한다라고 이제 가르치는 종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 내가 다른 사람으로 태어나거나 뭐 다른 동물로 태어나거나 그렇게 가르치는 일부 종교들이 있잖아요. 근데 기독교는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죽으면 사후 세계가 있고 죽은 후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안에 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백 년 동안 살았던, 이 땅에 살았던 모든 행동들을 다, 다 적혀 있어요. 천국의 그 심판대 앞에, 아, 심판대라기보다는 천국과 지옥의 심판대 앞에 우리가 백 년간, 백 년 미만 살았던 이 땅에서의 삶의 모든 행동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죄를 지었던 순간들이 분명히 있어요. 물론 저는 살면서 막 이렇게 뭐 살인이나 막 그런 어, 흉악범을 저, 범죄를 저는 저지른 적이 없어요. 흉악범죄를. 하지만 돌아보면은 죄를 지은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제 짝꿍 지우개가 되게 괜찮아 보여가지고 제가 뺏어간 적이 있어요. 짝꿍이 막 울면서 아, 막 돌려줘, 내 거야 막 그랬는데 제가 아, 치사하게 왜 그래, 나 일주일만 쓰고 돌려줄게 했어요. 근데 짝꿍이 막 우니까 돌려줬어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 어린 여자애한테 제 상처를 준 거잖아요. 나쁜 놈이잖아요. 울린 거잖아요. 왜 그리고 내 것도 아닌데 내가 그거 탐났다고 뺏어가지고 며칠 썼잖아요. 나쁜 놈이에요. 그쵸? 나쁜 놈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인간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인생의 모든 순간들을 카운트해보면 죄를 지은 적이 많아요. 그리고 저도 뭐 이 영상 함-, 하면서도 저도 막 악플 달려가지고 막 열받아가지고 막말한 적도 있어요. 어, 나쁜 거죠. 다른 사람한테 막말하는 건 나쁜 겁니다. 나쁜 거예요. 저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저 엄마한테 짜증도 많이 냅니다. 와이프한테 짜증도 많이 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잘못한 거는 제 아들한테, 어린 아들한테 짜증낸 적이 있어요. 얼마나 나쁜 사람이에요. 어떻게 아들한테 짜증을 냅니까? 그 어린 소중한 어린애한테. 근데 제가 나쁜 놈이에요. 하여튼. 그렇죠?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 이 죄를, 죄 아닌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로 인해서 죄가, 죄, 잘못했으면 심판을 받아야 될 거예요. 정말 신이 있다면 죄에 대해서 하나하나 형벌을 받아야 돼요. 심판을 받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인간은 결국 모든 인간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런 상태예요. 모든 인간은. 자, 근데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고 하나님은 사랑이다라고 하시잖아요. 하나님 사랑이신데 어떻게 이 인간들을 다 지옥에 보낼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 또 용서를 해주시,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이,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인간 세계에 내려오신 거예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결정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십자가에 못 박, 못 박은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그 예수님은 신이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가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자기 손을 못 박았던 상처도 스스로 치유할 수가 있고 그럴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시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의 선택입니다. 왜 그렇게 선택을 하셨을까요? 자기가 어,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려고 하셨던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표, 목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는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죄사함을 받고 천국에 가는 겁니다. 천국에서의 삶은 영원한 생명이라고 성경에 적혀있죠. 영생이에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백 년 후에 죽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럼 영원히 천국에 살고 싶지 영원히 지옥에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님의 삶이 영원하다면 그 지옥에서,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영원히 타면 얼마나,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죠? 반면에 천국, 낙원, 파라다이스, 이 낙원에서, 천국에서 행복하게 영원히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문제가 달라, 다르게 생각하면은 같은 종교가 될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카톨릭과 개신교는 다른 종교예요. 그래서 알겠죠? 알겠죠? 그래서 어, 저는 개신교인입니다. 개신교인의 구원관은 아주 심플합니다. 뭐냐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을 받을 이름이 없습니다. 이것이 개신교가 추구하는 구원관이에요. 왜 개신교인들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성서주의입니다. 성경책에 적혀있기 때문에 성경에 적힌 말씀을 일 순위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개신교인의 삶이고 개신교 신앙의 정수입니다. 성서주의. 아시겠죠? 성서주의예요. 성서주의. 그러니까 개신교가 그래서 어, 다른 전 세계 종교들과 늘 갈등이 있고 늘 개신교는 왕따고 늘 개신교는 욕먹는 거예요. 오로지 개신교만 전 세계 모든 종교랑 섞일 수가 없어요. 그게 개신교입니다. 아시겠죠? 요, 요 차이를 먼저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개신교는 카톨릭과 다르다. 그리고 다른 종교와 다르다. 아시겠죠? 그래서 개신교와 카톨릭은 다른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개신교가 성서주의를 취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아닌가를 분별하잖아요. 개신교의 기본 사상이고 기소, 개신교의 기본 어, 종교적인 어떤 중요한 어떤 핵심인데, 자, 그러면 개신교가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신교인들은 성경의 권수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성경 있잖아요. 성경을 구약 성경이라고 하죠. 예수님 오기 전에 적힌 경전을 구약 성경이라고 하죠. 자, 맞, 자, 아, 구약이죠. 구약이니까 창세기가 첫 번째 책이에요. 첫 번째 챕터, 그죠? 그리고 말라기, 구약 성경의 말라기가 가장 마지막 챕터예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성경에 지금 가지고 계신 뭐, 뭐 본인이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 어, 성경을 펼쳐가지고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권수를 세보세요. 삼십구 권이 나와야 됩니다. 삼십구 권. 아시겠죠? 삼십구 권이 안 나오면은 본인은 이단이에요. 사이비 종교입니다. 아시겠죠? 삼십구 권이 나오는지 꼭 체크해 보세요.
본인이 읽고 있는 성경책이 삼십구 권, 구약 성경에. 자, 그 이 다음에 이번에 신약 성경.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온 이후에, 어, 나온, 어, 그 기록이 된 그런 성경 경전이죠. 자, 구약 성경은 스물일곱 권이 나와야 됩니다. 자, 아, 죄송. 아, 지금 제가 말이 안 나왔어. 신약 성경은 스물일곱 권. 아시겠죠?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 자, 다시, 다시 반복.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스물일곱 권. 아시겠죠? 자, 이거, 이거 혹시 암기가 잘 안 되면은 구구단 생각하면 돼요. 구구단에 삼구 이십칠이잖아. 외우기 쉽죠? 구약 성경은 그래서 삼십구 권, 신약 성경은 이십칠 권, 삼구 이십칠. 외우기 쉬워요. 그쵸? 삼구 이십칠이에요. 그래서 도합 성경의 모든 권수가 육십육 권이어야 돼요. 자, 지금 한번 세보세요. 성경 가지고 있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을 권수를 세보십시오. 그래서 육십육 권이 안 나온다. 죄송하지만 개신교인으로서 육십육 권이 안 나오는 성경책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이단입니다. 에브리바디 이단입니다. 사이비 종교예요. 아시겠죠? 왜 구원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소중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확하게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아시겠죠? 그래서 육십육 권의 성경을 왜 개신교인들은 육십육 권의 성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이, 이 삼구 이십칠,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에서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있어요. 공통적으로 딱 하나를 포인팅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개신교인들이 육십육 권 삼구 이십칠 이외에 다른 그런, 어, 뭐 고대에 뭐 유태인들이 적은 기록들이 있어요. 다른 뭐 그 파피루스나 두루마기에 발견되는 기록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성경책에 집어넣지 않는 이유가 일관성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육십육 권이죠. 이게 정경이라고 합니다. 정경. 삼구 이십칠 이걸 정경이라고 합니다. 캐논. 영어로는 캐논이에요. 캐논. 이 정경, 즉 정확한 성경 육십육 권을 선택하게 된, 어, 채택하게 된 이유는 동일한 주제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나머지는, 나머지 챕터들, 나머지 이런 성경의 경전들은 개신교는 채택하고 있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딴소리 하고 있기 때문에. 딴소리. 아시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꼭 믿지 않아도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착하게 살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사이비 이단 종교죠. 그래서 그렇게 적힌 기록들을 개신교는 채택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또 뭐냐? 그, 뭐, 이렇게 다른, 뭐, 뭐, 예수 그리스도를 꼭 믿지 않아도 다른 종교를 믿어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채택하지 않죠. 아시겠죠? 그런 거예요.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종교 시스템의 수장한테 헌금을 엄청 바-, 갖다 바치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단 사이비죠. 딱 봐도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은 채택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개신교가 추구하는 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거다라는, 이게 바로 성서주의고, 이게 개신교가, 어, 개신교의 뿌리예요. 그러니까 성경책에 그렇게 적혀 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믿는 거고, 그 사상 하나로, 어, 통합된 성경책이 정경이고 그 캐논입니다. 개신교가 채택하고 있는 캐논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개신교는. 아시겠죠? 이게 개신교입니다. 요거를 먼저 설명해야 나머지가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 이게 영상 일 부입니다. 자, 개신교가 믿는 성경책이란 건 무엇인가? 그것을 얘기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